안녕하세요. 미니마카롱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디아이와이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떡볶이 디아이와이와 사과마탕 디아이와이. 이렇게 뒷면 이렇게 체크리스트가 있고요. 두께는 이 정도. 네, 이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 건데 오늘은 돈가스 디아이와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에는 지금 여기에는 떡볶이 디아이와이와 사과마탕 디아이와이가 있어요. 근데 되게 글씨가 제가 되게 진짜 못 써요. 그래가지고 어 진짜 똥거리 아니 <laughs> 진짜 똥글씨예요. 진짜 솔직히 완전 똥글씨라서 네, 별로 디아이와이를 만들 때 별로 받으신 분이 별로 안 좋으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진짜 똥글씨라서 네, 어쨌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런 밖에 해줄 이런 해줄 때 밖에 이, 이, 이 지퍼백이에요. 네, 여기다 할 거예요, 저는. 네, 이제 이 견출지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이거는 다이소 후기에 보시면 나와 있을 거예요. 네, 이제 여기에 돈가스 디아이와이라고 써줄 건데요. 저는 이 펜을 이용해서 할 건데 잉크펜이 훨씬 더 좋아요. 근데 다이소에서 잉크펜이 안 사가지고 네임펜 샀더니 다 번져가지고 집에 다행히 이게 있어가지고 하는데 잉크가 지금 별로 없어가지고 별로 안 좋긴 해요. 이렇게 쓰고 올게요, 저는. 네, 저는 이렇게 맛있는 돈가스 디아이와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었어요. 여기다 메이드 누구누구라고 써도 되는데 우선 저는 메이드까지만 쓸게요. 네, 이렇게 쓰고요. 이제 아까 준비한 지퍼백에다 붙여줄 건데요. 어, 저는 율숙님, 어, 디아이와이를, 디아이와이 영상 참고해서 만든 건데, 디, 아, 율숙님은 이 지퍼백이 아니라 이렇게 하트 모양 지퍼백을 준비하셨더라고요. 근데 그래가지고 저, 제가 저번에 다이소 가가지고 다이소 후기 보시면 알겠지만 그거를 찾고 있었는데 없어가지고 이거라도 사왔, 이거라도 집에 있는 거 사용했는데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다른 거 너무 커가지고. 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열어보셔가지고 이 무늬가 있는 곳에 붙여줄 거예요. 열어보시면 더 쉽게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이 돈가스 디아이와이라는 결출지를 띄어가지고 네, 이 무늬가 있는 곳에 붙여주세요. 가운데는 아니고 살짝 위에 이렇게 잘 붙여주세요. 이렇게. 네, 이제, 이제 안에 들어갈 물품들을 준비해 볼 건데요. 네, 이런, 할 때는 이런 작은 지퍼백들이 좋아요. 지퍼, 이런 작은 지퍼백들 여러 가지 준비해 주시고요. 여러 개 이렇게 주시고요. 우선 이런 작은 결출지에 어, 안에 들어갈 것들을 써줄게요. 네, 이렇게 다 써주고 왔어요. 진짜 글씨가 똥이죠. 네, 고기라고 할지는 모르겠는데 안에 들어갈 점토용이고요. 고, 고기용 점토, 샐러드 파우더, 종이판, 밥용 점토, 이쑤시개, 복장 그릇, 레진 더하기 물감, 수제 튀김가루가 있어요. 근데 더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한 정도는 이 정도여가지고 이렇게 준비해줬어요. 아, 그리고 네, 이렇게 해줄게요. 네, 이제 어, 이거를, 아이고 죄송해요. 이거를 하나씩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인 지퍼백을 띄워주고, 띄워주신 다음에 이 경출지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근데 제가 지금 율숙님 동영상이 제가 영상이 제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냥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네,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 지금 영상 네, 그게 있어가지고 영상 최대 용량 있어가지고 우선 고기용 점토부터 해줄게요. 아, 그리고 저는 네, 저는 제가 복제한 이 그릇에다가 맞춰가지고 어, 준비해 줄게요. 좀 많은 것 같기도 하지만 아, 어, 작은 것보다는 넉넉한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좀 많더라도 이, 이거를 해줄게요. 그리고 옐로우 오커, 황토색 물감을 준비해 주시고요. 네, 섞어주세요. 따로따로 담는 것보다는 점토는 이거를 섞어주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이렇게 하시고 섞어주세요. 네, 저는 이렇게 다 섞어주었고요. 이제 이 고기형 점토라고 써져 있는 지퍼백에 담아줄 거예요.
이렇게 눌러서 담아주신 다음에 접어주시고, 얘는 어, 자나 도르코 칼 같은 걸로 살짝 밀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밀어주시고 눌러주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말아주신 다음에 마테를 준비해 주셔서, 이것도 다이소 후기 보시면 있어요, 나와 있어요. 이걸 잘라놓는 게 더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마테로 마테를 준비하셔서 뒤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또 준비하셔서, 네, 이게 일, 이 부로 나눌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밤용 점토 준비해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점토를 또 준비해 주셔서 돌을 준비해 주신 다음에 얘를 또 여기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얘도 아까 똑같이 밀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살짝 눌러주세요. 그리고 얘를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네, 밤용 점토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이제 근데 이게, 이게 진짜 일, 이 부로 나뉠 것 같은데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또 얘를 이렇게 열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안에 그릇을 넣어주세요. 복제한 그릇을 넣어주시고요. 얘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여기에다가 복제한 그릇하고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뒷부분도 마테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네, 이것도 샐러드 파우더 이렇게 준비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샐러드 파우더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또 같이 이렇게 말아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이유는 아까 말했다듯이 용량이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종이판 하나를 준비해주시고요. 네, 이 끈적이는 부분을 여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 종이판이라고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쑤시개 놓고 이쑤시개 이 견주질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레진을 각각 부어주시는데 경화제 주제에 따로 쓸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섞을 거기 때문에 필요 없고, 그 다음에 고동색 물감을 여기다 담아주세요. 그리고 하실 때는 이런 데에다 두고 이렇게 가오 하신 다음에 여기다 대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쓰시는 게 더 편하다는 말이, 말이에요. 레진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잠그시고 얘를 이렇게 쭉 민 다음에 이렇게 돌돌돌 말아가지고 또 마테로 가라, 마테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네, 다른 것도 다 똑같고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 해주고 올게요. 네, 다 하시고 이렇게 좀 큰 지퍼백에 넣어주시고 이거는 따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 뒤에는 마테로 마무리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담아주시고 체크리스트도 같이 담아주시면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디아이와이가 완성이 되었고요. 체크리스트는, 네, 체크리스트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